성녀 로사는 천이백 년대 초에 이태리의 비테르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아기 때부터 매우 거룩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말을 배우기 전부터 예수, 마리아라는 이름을 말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걷기 시작하자마자 자신을 교회로 데려가 달라고 요청하거나 기도할 수 있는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 달라고 말했고, 특히 종교에 대한 가르침이 있을 때에는 매우 집중해서 듣곤 했다고 합니다. 하느님은 분명 성녀 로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하실 계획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녀 로사가 겨우 세 살이 되었을 때 하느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그녀를 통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녀의 이모 중 한 명이 사망해서 가족들이 관 주위에 모여 큰 소리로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감동을 받은 어린 로사가 관으로 다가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손을 이모의 몸에 대고 크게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죽은 이모가 즉시 눈을 뜨고 일어나 어린 조카딸을 껴안았습니다. 어린아이 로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인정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음식을 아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빵을 앞치마에 감싸고 집을 나서다가 아버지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무엇을 가지고 가느냐고 물었고 겁에 질린 아이가 앞치마를 열자 그 안에는 빵이 향기로운 장미꽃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성녀 로사는 집에 있는 작은 방에 들어가 거의 모든 시간을 묵상과 엄격한 참회를 실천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녀는 죄인들의 회심을 위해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사랑하는 주님은 특별한 사명을 위해 그녀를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성녀 로사는 어렸을 때부터 몸이 아팠는데 그녀가 채 열 살이 되기도 전에 성모님은 그녀에게 나타나셔서 성 프란치스코 제삼 회에 입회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 얼마 후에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 모든 상처에서 피를 흘리며 그녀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성녀 로사는 그 광경을 보고 경악하며 말했습니다. 오 주님, 누가 주님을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했습니다. 나의 사랑, 사람에 대한 나의 깊은 사랑이 이렇게 하였느니라.
하지만 로사는 물었습니다. 누가 주님을 그렇게 찌르고 찢었습니까? 사람들의 죄가 그렇게 했다. 주님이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성녀 로사는 외쳤습니다. 죄, 죄. 성녀는 세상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했습니다. 그리고 손에 십자가를 들고 도시의 거리와 광장을 오르내리며 사람들에게 주님이 겪으신 끔찍한 고문과 죄의 흉악함을 알렸습니다. 당시 비테르보 도시는 로마 제국의 악한 황제 프레드릭 이 세의 편이 되어서 그의 통치를 받으면서 교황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황제 프레드릭 이 세는 뛰어난 세상적인 지능을 가진 인물로 여러 나라의 말과 아랍어까지도 능통하게 구사하면서 이슬람 종교를 흠모하고 교황을 대적하는 위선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세 번이나 교회로부터 파문당했고 교황 그레고리오 구 세는 그를 적그리스도의 예표다 라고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악한 황제의 편이 된 비테르보의 시민들은 그리스도교를 무시했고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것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소녀 로사는 자신의 은둔처에서 나와 거리와 광장을 오가며 사람들에게 외치며 전파했고 그녀의 설교는 놀라운 결실을 가져왔습니다. 그녀가 시민들에게 죄에 대해 알리고 회심할 것과 교황에 순종할 것을 호소하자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듣기 위해 무리를 지어 나왔습니다. 그녀의 설교에는 종종 놀라운 기적이 동반되었는데 그녀가 바위 위에서 설교하는 동안 그녀가 서 있는 바위가 떠올라서 공중에 몇 시간 동안 머물렀으며 그녀의 말은 타오르는 불이 되어 입에서 나왔습니다. 또한 성녀 로사가 프레드릭 이 세 황제의 죽음을 예언하자 일주일 뒤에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한 번은 그녀가 인근 비토르키아노 마을에서 설교를 했는데 좋은 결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을은 한 마법사 여인이 주민들에게 큰 해를 끼치는 곳이었습니다. 성녀 로사는 그곳에서 일어난 좋은 일들이 그녀가 마을을 떠난 후에 이 마법사 때문에 모두 수포로 돌아가지 않을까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성녀는 마법사를 개종시키기 원했습니다.
성녀는 광장에 엄청나게 큰 나무 장작 더미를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불이 붙어 타오르기 시작하자 로사는 불 속으로 들어가 나무 더미 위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성녀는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으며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면서 불길 가운데 세 시간 동안 서 있었는데 이 기적을 본 마법사는 성녀의 발 앞에 엎드려 회심했습니다. 마침내 비테르보에서 교황의 권위는 다시 회복되었고 이제 열다섯 살이 된 로사는 가난한 글라라 수녀원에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지참금이 없어 받아줄 수 없다고 하자 로사는 말했습니다. 제가 살아있을 때에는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제가 죽은 후에는 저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성녀 로사는 작은 은둔처를 짓고 몇몇 동료들과 함께 생활하다가 이 년 후인 천이백오십일 년 삼월 육일 향기로운 장미꽃과 같은 열일곱 살의 짧은 생을 마치고 하느님과 연합하려는 기쁨 속에서 영원한 낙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녀가 죽은 지 이 년 반이 지난 후 성녀 로사는 당시 비테르보를 방문 중이던 교황 알렉산드르 사 세에게 세 번 나타나서 자신의 시신을 가난한 글라라 수녀원으로 옮겨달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그녀의 말대로 했고 따라서 그녀의 시신은 현재까지 가난한 글라라 수녀원의 채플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살아있을 때에는 저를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제가 죽은 후에는 받아들일 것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성녀의 몸이 부패하지 않은 것으로 발견되었는데요. 팔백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녀의 몸은 아직도 유연하다고 합니다. 교황 칼리스투스 삼 세는 천사백오십칠 년 그녀를 성인의 반열에 올렸습니다.